누구는 죄를 지어도 처벌도 안 되고 그 죄를 없는 인간한테 뒤집어 씌워서 억울하게 만들고 온 세상 사람들이 혹시 내가 저꼴 당하지 않을까 불안해서 부당한 권력에 굴종하고 모두가 함께 노력한 결과물을 특정 소수가 다 차지해서 안 그래도 배 아픈데 정말 더 배 아프게 만드는 이런 비정상적인 세상을 바꾸고 그냥 상식적인 세상, 서로 존중하는 세상, 서로 인정하는 세상, 그리고 네 몫도 내 몫도 있는 그런 세상 우리 원하는 것 아닙니까? 이번 6월 3일은 그런 상식적인 세상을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봅시다. 여러분이 그 선두에 서 주시겠습니까?